이요. 이곳 전체가 여행자가 일을 마치지 못하고 남긴 에너지로 고동치는군요. 수호자들이 이곳을 신성한 장소로 여기는 것도 당연하죠. 케이드가 돌아왔으니 이제 아이코라만 찾으면 선봉대는 다시 온전해질 거예요. 그러면 전능자도 추락시킬 수 있겠죠.
부활한 이후로 그렇게 오랫동안 다녀본 곳들 중에서 난 여기로 돌아왔네. 여행자가 마지막으로 접촉한 곳. 답을 구하러 왔지만 아직은 아무 소득도 없어.
아이코라? 자발라님이 저항군을 결성하고 지금...
살아남는 게 그대뿐이라면 저항군이 다 무슨 소용이겠나. 가울이라는 생물은 여행자가 이 지역을 축복했다는 걸 알 거야. 그래서 결코 이해하지도 못할 것을 찾으려고 군단을 보낸 거겠지. 그리고 계속해서 우리가 신성하게 여기는 것을 모독할 테고 말이야. 이곳을 구해주게, 수호자. 두 번째 기회를 결코 놓쳐선 안 돼.
내가 이곳에 도착한 이후로 붉은 군단의 함선이 쉴 새 없이 드나들고 있네. 놈들이 뭘 하고 있는지 알아내야 해. 저 기지로 들어가게.
하늘을 보세요. 저게 뭐죠, 아이코라?
에너지. 여행자의 에너지잖아. 놈들이 무슨 짓을 한 거지? 이건 내 잘못이네. 막을 수 있었는데.
아이코라, 그럴 순 없었어요. 빛이 없이는 안 돼요.
나는 빛 이상의 존재야. 시도할 수 있었어. 시도해봤어야 한다고. 하지만 그렇게 오랫동안 죽고 다시 태어나고 다시 죽는 동안 여행자는 내게 하나의 생명을 남겨주었네. 그걸 잃을까 두려워.
피할 순 없을 것 같은데요? 가울에겐 우리 태양을 날려버릴 무기가 있어요.
뭐라고? 그렇게 노력해서 정복한 걸 왜 파괴하려는 거지? 저 기지로 들어가게. 안에 답이 있을 거야.
군단이 짐을 싸고 있는 것 같아요, 아이코라.
놈들이 산적하고 있는 게 뭔지 알아내게. 뭐든 정보가 필요하네.
지면에 갈라진 틈에서 스며나오는 푸른 물질은 여행자의 순수한 에너지예요. 저 튜브에는 에너지가 가득 차 있어요. 아무도 없어요.
계속 찾아보게. 기갑단이 이렇게 공들여 준비한 기지를 그냥 버릴 리는 없으니까.
거대한 드릴에 다가가고 있어요.
그래? 여행자의 에너지를 채굴하고 있었다는 건가? 아니, 빛일 리는 없어. 여행자의 축복을 그냥 줄 수는 없으니까. 나한테도, 가울한테도. 아니, 정말 그럴까?
아이코라?
뭐가 보이지?
모르겠어요. 차원 균열에 일종의 마법이...
굴복자다.
저게 뭐였죠?
굴복자네. 자아 없이 영혼을 빼앗긴 자들의 군대지. 그들은 끝없이 여행자의 에너지에 이끌리네. 그들은 이제 몰락자도 기갑단도 아니야. 군체의 신이 훔쳐낸 암흑의 힘으로 그들을 변화시켰네. 그자는... 잠깐. 가울도 똑같은 생각이 아닐까? 단지 빛을 훔치려는 거고. 틀림없이 그거야.
바울은 여행자의 남은 에너지를 채굴하여 자신과 붉은 군단이 빛을 이용할 수 있게 변형시키려는 게 분명하네. 성공하면 그자는 불멸의 존재가 되어 누구도 막을 수 없을 걸세. 자발라님에게 전해야 하네. 밖에서 만나지.
전 채널 하늘 충격 경보가 울렸다. 누군가 또는 무언가가 굴복자를 끌어들였어.
에슈미르? 자네인가?
뭔 상관이야. 굴복자들이 위성의 에너지를 흡수하고 있다고. 누구도 막지 않으면 이호가 붕괴될 거야.
수호자여, 이 신성한 행성을 잃을 순 없네. 해야 할 일을 하게. 굴복자를 막게.
굴복자들이 일종의 차원문을 생성하고 있어요.
막으라고. 저 어리석은 벌레들은 자기네 유령 친구들을 모조리 불러들여서 이 위성을 집어삼키려는 거야.
됐어요. 차원문을 닫은 것 같아요.
그럼 왜 아직도 중성미자 산란이 비정상적인 거지?
잠깐만요. 가까이 접근해 볼게요. 닫지 못했던 것 같군요.
이런 한심하게 당장 해결해!
차원문이 닫혔어요. 여기 일은 끝났어요, 아이코라. 이곳이 중요한 건 알지만
여기 이오에 내게 중요한 건 없네. 내겐 생명이 하나 남았지만 가호를 막는 일이라면 기꺼이 바치겠어. 지금 떠난다.
그렇게 서두르지 말게. 아이코랄레이 얘기 좀 하지. 참견하기 좋아하는 수호자 자네에겐 내가 특별히 하고 싶은 말이 좀 있네.